아, 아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저녁을 좀 먹긴 먹어야 되는데 지금 귀찮아서 지금 안 먹고 있어요. 오늘 운동도 하고 왔고 컨디션도 이제는 좀 회복이 된 것 같아요. 장 쪽이. 이제 사월 다 갔네요. 아, 참 시간이 너무 빠르다. 돌싱 되는데 조언이요? 언제, 언제 돌싱 되셨는데? 언제 돌싱 됐어요? 왜, 왜 돌싱이 됐대? 아유 참. 작년 팔월이요? 작년 팔월이면 저보다 더 오래되셨네. 아직도 힘들어요? 아, 나 제발 안 힘들다는 얘기 좀 들었으면 좋겠는데. 이거 언제 완전히 괜찮아집니까? 진짜. 아니, 저도 사실 안 되는 거긴 한데 좀 뭔가 이제 좀 회복을 한 다음에 그래도 이제 옛날에, 그러니까 결혼할 때처럼 못 살지만 결혼하기 전에 총각일 때처럼 이제 사시면 그래도 좀 뭔가 좀 회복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저도 잘 안 돼요, 그게 사실. 빠밤 빠밤 빰. 밥이나 좀 먹자. 오늘 먹을 게 고기밖에 없어가지고 고기 먹어야 돼요. 아, 이것도 다 튈 텐데. 아, 씨. 아, 미리 구워 놓을 걸. 어머니가 또 소고기를 저한테 잔뜩 사주셔가지고 자꾸 사주시니까 좋기는 한데 또 죄송하기도 하고 참. 일단은 고기가 익는 동안 제가 밥도 좀 떠오고 할게요. 아, 밥이 아까 전에 밥을 좀 먹긴 했는데 귀찮아가지고. 아, 이게 왜 이렇게 밥 먹기가 귀찮냐, 그죠? 먹어야 사는데 먹기가 귀찮다는 거 그럼 사는 게 귀찮다는 건가? 뚜껑 바로 닫아버려야지. 그죠? 밥 먹기 귀찮죠. 그래, 귀찮다니까. 이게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막 차려 먹는 것도 귀찮고 다 먹고 나서 치우는 건 더 귀찮고. 그냥 밥 먹기 귀찮은데 요 소고기 먹고 이거 먹읍시다. 여경래님 탕수육 이거 맛있어요. 아, 이거 뚜껑 열기 되게 무섭다. 기름 얼마나 튈까. 아, 조금 더 있어도 돼. 벌써 금요일입니다, 여러분들. 근데 불금에 여기서 지금 뭐 하고 계세요? 나도 이러고 있는 거지만 진짜 금요일날 좀 이러고 있으려니까 좀 그렇긴 해. 그 뭔가 그냥 결혼 생활할 때는 뭐 금요일이다 토요일이다 뭐 집에 있다 그래서 막 그런 게 없었는데, 아, 이게 또 혼자가 되니까 또 이렇게 있는 게 좀 그러네. 으, 안 돼. 아, 가위를 안 갖고 왔다. 아, 이런 실수를. 가위를 갖고 와야 되는데 너무 귀찮다. 그냥 입 찢어 먹을까요? 그냥 이렇게 잡고 그렇게 먹자. 그냥 귀찮다.
열 배, 아, 열 배요? 아니 근데 그게 일 대일로 비교가 안 돼요. 완전히 다른 느낌이기 때문에. 음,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까? 그냥 연애를 하다가 헤어지는 거는 뭔가 내가 되게 애착을 가지고 있던 물건이 어느 날 갑자기 없어진 정도의 느낌인 거고, 굳이 비교를 하자면 내가 애착을 가지고 있던 물건 하나가 없어진 느낌이고, 결혼하다 헤어지는 거는 내 신체 일부가 뜯겨져 나가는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그게 일 대일로 비교가 안 돼요. 전혀 다른 개념이기 때문에 고통의 정도가 완전히 다르죠. 그래도 가위 가, 가위를 갖고 옵시다. 이거 너무 잘 안 뜯길 것 같아. 이게 채끝 부위가 너무 많아서. 예, 이거 우리 어머니가 보면은 왜 그렇게 먹니 이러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가위 좀 갖고 올게요. 한우죠. 아니 어머니가 아들한테, 그리고 지금 현 시점에 이렇게 힘든 아들에게 줄 때는 한우를 주셨겠죠. <laughs> 저희 어머니는 먹는 거에 진심이신 분이시기 때문에. 엽! 이거 먹고 배고프면 그냥 또 탕수육도 좀 먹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떤 고생을 해요? 다리 언니님. 삼, 사 년 정도 어떻게 고생을 할까? 난 겁이 나, 진짜로. 아, 마음고생이요? 아, 삼, 사 년... 아, 모르겠다. 이혼을 원했던 사람들은 후련해 할 수 있죠. 혁주가를 후려치게 생겼, 후려치고 싶게 생겼다고요? 칠 용기도 없으면서. 음? 그러니까 뭐 재혼이나 이런 것들은 지금 제가 생각할 수 있는 단계는 아니에요. 근데 이제 절대로 저는 재혼 안 해요 라고 말씀을 드리곤 있는데, 아, 또 모르죠 사실. 제가 뭐 이혼하게 될지 누가 알았겠어요. 이걸 몰랐던 것처럼 제 앞으로의 삶은 제가 잘 모르겠어요. 이제 제 삶은 제가 만들어 나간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것도 아닌 것 같더라고. 왜냐하면 세상 혼자 살아나가는 게 아니다 보니까 다른 변수가 또 생기더라고요. 아휴, 제가 왜 밥을 안 갖고 왔겠습니까? 와, 근데 소고기는 이 정도만 먹어도 좀 느끼하다. 돼지고기는 더 많이 먹을 수 있는데 소고기는 정말 이거 한 덩어리가 먹기 힘드네.
아, 발베기 맛있다. 영양학적으로는 돼지고기가 더 좋을걸요? 왜냐하면 소의 기름이 훨씬 더 상온에서 빨리 굳어요. 그 말은 이제 사람 몸에 들어갔을 때 좀 더 안 좋은 영향을 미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아무리 좋은 기름도요, 여러분들이 함정에 빠지면 안 되는 게 결국 칼로리라는 건 존재를 하고 어쨌든 내 몸에 쌓일 정도의 칼로리는 그렇게 좋은 선택은 아니신 거예요. 뭐 우리가 뭐 기근에 허덕이는 시기가 있다 그럼 우리가 저장을 해야 되겠지만 요즘에 솔직히 말해서 뭐 그런 날은 거의 없잖아요. 아, 이게 한 덩어리 먹는 게 딱 좋다. 두 덩어리 구우면 못 먹을 것 같아 지금. 또 장을 봐갖고 왔습니다. 장을 봐갖고 왔는데 별건 없습니다. 요거 외산 보여드릴게요. 그냥 정말 간단하게 장조림 같이 만들어서 그냥 먹으려고. 그리고 저번에 한번 보여드렸던 건데 요번에는 이게 감자 사라다인데 명란 감자 사라다? 이것도 삼천구백구십 원이네. 그거랑 은이 버섯 냉채라 그러는데 이거 해파리 냉채 비슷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요거 냉채, 그리고 요거는 치즈 대신에 명란이 올라가 있어요. 그래서 치즈가 좀 너무 짜고 막 달고 이래가지고 그 다음에 잘 안 사 먹게 되는데 명란이 있다길래 사왔습니다. 이거는 여섯 팩에 구천구백 원인데 지금 인터넷으로 시켜놓긴 했는데 오늘 당장 먹을 게 없어서 일단 이렇게 여섯 개만 구입해갖고 왔고요. 일단은 얘를 좀 살짝 익혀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먹는 게 아니지. 아, 냄비가 살짝 작네? 잠깐만. 그럼 그냥 후라이팬에다 해야 되겠다. 후라이팬에다가 합시다. 이거 잠깐 설거지 잠깐만 할게요. 이쪽으로 잠깐 와보실까요? 어허, 안 되겠구만. 자, 일단은 도마를 사놓고 거의 쓰질 않네 이거. 우와, 칼 엄청 잘 들어. 야, 장난 아니다 이거. 어떻게 이렇게 잘리냐? 깜짝 놀랐네. 우와, 미쳤다. 이거 자칫 잘못하면 진짜 엄청 크게 다치겠다 이거. 아무 생각 없이 잘랐는데. 에이, 이렇게 잘려. 이렇게 원래 잘 안 잘리는데. 우와, 어, 내가 칼을 한 번도 안 써봤나? 아닐 텐데? 왜 이렇게 놀래고 있지 내가? 와. 일단은 익혀주고 어느 정도 익었을 때 이제 저 아까 사왔던 요 소스 그냥 살짝 뿌려서 계속 어떻게 보면 졸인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익혀줄게요. 너무 강불 말고 강하게 하면 또 수분이 너무 많이 날아가니까 한, 예, 이 정도로. 그리고 요 고기 좀 익고 그러면 이제 청소도 좀 하면서 기다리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칼도 씻어놓자.
자, 그러면은 요 고기 어느 정도 익을 때까지 그냥 잠깐 쉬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 장조림 한 거 좀 보여드릴까요? 아, 이거 또 가져갔다 쏟을라 이거. 이게 은근히요 여러분들 대충 만드는 건데도 색깔이 그냥 괜찮아요. 이거 봐, 뭔가 괜찮죠? 그냥 이거 고기랑 정말 그 갈비 양념밖에 안 넣은 거거든. 근데 그냥 밥 반찬으로 괜찮아요, 이렇게 먹으면. 어, 이거 그냥 인스턴트예요. 아니 고기, 아 이게 무슨 요리예요. 이건 조리지, 조리. 그냥 가, 갇혀진 거에다가 내가 그냥 돼지고기에다 양념만 부어서 그냥 천천히. 아니야, 요리, 요리 아닙니다. 요, 요리 아니에요 이거는. 가스레인지만 킬 줄 알면 다 되는 거예요 이거는. 우리가 고기를 굽는 거 갖다 요리라고 하진 않잖아. 아, 그러나? 요리라고 하나요? 아, 스테이크도 요리긴 하구나. 아, 아니 근데 이거는 뭐 요리는 아니에요. 그냥 이게 맛있어요. 괜찮습니다. 아, 칼질은 좀 해요. 칼질은. 왜냐하면 어머니가 이제 뭐 김장하신다거나 이러면은 요즘에 이걸로 다 미는데 옛날에는 안, 이런 거 잘 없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칼질을 옆에서 제가 도와드린 적이 있어가지고. 근데 일단은 이 국물은 안 먹잖아. 어쨌든 연육작용을 통해서 이제 어떻게 보면 설탕이라는 게 조금 흡수가 됐겠지만 그래도 국물 같은 건 다 안 먹으니까 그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 밥을 좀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밥을 그래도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어떻게 보면 한 끼도 제대로 안 먹어서 밥을 먹어볼까요? 아까 밥을 먹으려고 그러다가, 아 맞다, 이것도 있다. 맞다. 아 맞네. 이 소리만 들려서 죄송한데 아까 뭘 사오긴 했어요 제가. 아, 먹을 게 좀 있다. 아까 장을 봐갖고 와가지고. 요거는 그냥 거기서 사온 거예요, 킴스클럽에서. 그리고 이게 무슨 은이버섯? 버섯이 은이버섯이라는 게 있어. 아, 백목이버섯이네. 목이버섯이네. 근데 왜 은이버섯 냉채야 이게? 예, 그냥 이렇게 오이랑 막 양배추랑 목이버섯 이렇게 해가지고 샐러드를 팔더라고요. 이것도 삼천구백구십 원. 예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거 있죠. 이거 괜찮더라고요. 어, 샐러드 맛있다 이거. 약간 그 해파리 냉채 맛 난다. 아니요, 늦게 먹는다고 살찌는 게 아니고 많이 먹어야 살쪄요. 아무리 늦게 먹어도요, 먹는 양이 적으면 살 안 찝니다. 그러니까 저는 모르겠어요. 왜 그, 왜 그 배우신 분들이 나오셔가지고 뭐 여섯 시 이후에는 먹으면 안 된다 이런 얘기 왜, 왜 하셨는지 잘 모르겠어요 저는. 그 물론 이제 뭐 소화가 좀 안 되거나 그럴 수는 있는데, 물론 약간의 차이는 있을 수 있죠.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먹는 양이에요. 먹는 양. 바른 말만 하시네 이러니 이혼하지 그랬는데, 야 그럼 거짓말만 하고 살아야 되냐 그러면 참 그, 그래서 이혼했다 그러면은 뭐 어떤 세상에서 살고 싶은 거야 도대체? 응? 야, 이거 반딱반딱 하는 거 다 설탕일 거 아니야. 먹어보자.
아, 이건 맛있을 수밖에 없어요. 역시 대기업의 맛이야. 남자분들 요리 못하면은 요리 자꾸 뭐 하려고 하지 말고 소스를 대기업 걸 사세요. 그럼 그러시잖아. 거기에 뭐가 들어가 있는지 어떻게 알아요? 대신에 식재료를 최대한 건강한 걸로 쓰면 되잖아요. 아, 감자 사치죠. 예, 감자 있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그러면은 사람이 욕심이 끝이 없어져요. 감자 넣잖아요. 그럼 파도 좀 넣고 싶고, 파 넣잖아? 그럼 또 이제 밤도 깎아 넣고 싶거든. 적당히 당근도 썰어 넣고 싶고 막 이렇게 된다고. 그러니까 그냥 딱 정해진 대로만. 그렇게 해서 해 먹을 것 같으면 그냥 갈비찜을 사 드시는 게 맞아요. 왜냐면 돈은 더 들어가 그러면. 그래서 내가 이렇게 만들어 먹을 때는 그냥 단촐하게 그냥 대충 흉내만 내서 먹겠다고 생각하고 이제 가성비로 먹겠다는 마인드니까, 이거 이렇게 해봐야 만 한 삼천 원이면 만들어요. 왜냐면 고기가 구천 얼마인가 만 원어치였고 소스가 삼천구백 원짜리였나? 근데 그거 뭐 반밖에 안 들어갔으니까 소스가. 나도 그렇지만 도움되는 게 없어요. 근데 어차피 저 저녁 늦게 자가지고 지금 먹어도 괜찮습니다. 근데 이거 나름 진짜 맛있네요. 맛있을 수밖에 없지만. 근데 지금 이렇게 보면은 기름이 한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떠 있어요. 지금 밑에 검은 양념이 있고 그 위에 찰랑찰랑 기름이 떠 있어 지금. 그러니까 여러분들 돼지 전지고 목살이고 뭐 어쨌든 간에 돼지는 지방이 많습니다. 닭을 아무리 졸여도 이 정도까지 지방이 나오진 않거든. 심지어 식었는데도 지금 맛있어요. 그러니까 설탕이 연육작용을 되게 많이 시키나 보다, 이 고기 자체를. 그리고 이게 의외로 맛있네. 이거 자주 사와야 되겠다. 되게 상큼하네. 그래, 나를 보고 위안을 삼아요. 나보단 낫잖아. 그래도 나보단 낫잖아. 요다요? 몰라요. 뭐 별걸 다 닮았다 그러네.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닮으면 좋은 거랑 <laughs> 나쁜 거랑 갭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기가 힘들잖아, 그지? 근데 뭐 이건 뭐 거의 뭐 저기 안드로메다 어디까지 올렸다가 갑자기 떨어질 때는 저기 내가 봤을 때 거의 지구 핵까지 들어가요. 예, 뭐 차이가 너무 많이 나. 그러면 저는 내일 여덟 시에 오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아까 전에 그거 돼지고기 했던 거 보여드릴게요. 지금 좀 식어가지고 약간 기름이 끼긴 꼈는데, 아까 양념 한 절반 정도 넣고 돼지고기 전지 일 킬로그램 넣고 그냥 약한 불에 계속 끓이면 이렇게 되고요. 여기다가 뭐 야채도 넣고 뭐 이러면은 좀 더 맛있게 먹을 수 있긴 한데, 급한 대로 만약에 밥 반찬이 없다 하시면은 이렇게 만들어서 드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 지방이 좀 적은 걸 원하신다 그러시면은 전지보다는 후지가 낫고, 그거보다 더 적은 걸 원하신다 그러시면은 돼지고기 등심이나 아니면 안심 쪽으로 하셔서 드시면 되긴 하는데, 사실 그렇게 지방이 없으면 이게 돼지의 약간 그 잡내라 그래야 되나? 그것도 좀 더 많이 나게 되고, 그리고 사실 맛도 없어요. 그럴 것 같으면 차라리 그냥 닭가슴살로 하시는 게 제일 나을 수도 있고. 근데 저는 이제 전지로 약간의 지방은 지금 뭐 막 엄청 관리를 하는 시즌은 아니니까 이 정도는 그냥 괜찮지 않나 싶어서 먹고요. 아, 이거 소드 잠깐만, 어, 기름 오바야? 아, 근데 이거 기름 어차피 안 먹을 거니까. 너무 마르니까 고기가. 으아, 와, 흘리면 진짜 재앙이다 진짜. 와, 다행이야. 오, 설거지. 그래도 돼지 기름은 이게 잘 안 굳어가지고 그나마 설거지만 잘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요즘에 이제 어머니한테 맨날 반찬 해달라 그러기도 좀 죄송하고, 어머니는 물론 이제 제가 필요하다 그러면은 또 기쁜 마음으로 해주시겠지만 막 이렇게 딱딱 떨어졌다고 막 해달라 그러기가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웬만하면 좀 시간 날 때마다 해먹으려고 하는데, 또 이거 영상 보시면 또 그럴 필요 없다고 말씀을 하시겠지만 또 마음이라는 게 그렇으니까. 아, 지금은 지금 인덕션 닦고 있어요. 영상이 안 보일 것 같아서. 아이고, 설거지까지만 하고 자면 될 것 같은데 오늘. 아, 저번 주 토요일날 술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동생네를 만나면은 술을 그냥 아주 그냥 그 매제랑 대화하다 보니까 술을 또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그날도 한 여섯 시 반인가부터 먹었는데 새벽 네 시까지 먹어서 아우, 큰일 날 뻔했어. <laughs> 기분 좋게 먹었으니까 그래도 괜찮은데 어우, 어제 완전히 죽어 있었고 오늘도 사실 조금 아까까지만 해도 속이 좀 안 좋았어요. 이게 설거지라는 걸 보여드려야 되나? 뭐 대단한 것도 아닌데 이걸 보여드려. 어, 뭐 그냥 옆에서 잠깐만 계세요 여러분. 설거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설거지 뭐 별거 없어요. 이렇게 보시면 설거지 히 이렇게 지금 말에다가 리듬을 넣는다면 이제 나이가 먹었다는 거, 거라던데 나이 먹었지 뭐 어쩔 수 없게. 나이 먹은 거를 부정하면 그거만큼 서러운 게 없는 것 같아. 괜히 어차피 나이는 먹었는데 뭐 어떡해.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어쩌다 보니까 뭐 젊게 사는 것처럼 보이면 되는데 이거 성향에도 맞지 않는데 막 억지로 젊게 살려고 하는 것도 사실 더 스트레스고, 그냥 너무나 감사하게 뭐 나이보다 조금 더 젊게 사는 것처럼 보인다 라고 하면 그냥 그 기회와 내 성향에 그냥 감사할 따름인 거지, 만약에 맞지 않는다면 그냥 예. 그것도 뭐 젊게 산다라는 것도 뭐 세상에서 정해준 기준이지 뭐, 뭐 이렇게 살아야만 젊게 사는 거다라고 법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죠? 그리고 이렇게 얘기하는 이유가 보니까 제가 막 젊게 재밌게 사는 타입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제 스스로가 봤을 때. 그래서 젊게 사시는 분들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저도 이제 유튜브라는 거를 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약간은 기회가 좋아서 이렇게 조금 약간 남들이 봤을 때 그래도 인생이 그렇게 지루하진 않겠네? 약간 이런 느낌인데. 차가 씨. 아, 옷에 다 탔어. 에이.
이게 흰 옷을 입고 설거지를 하면 안 되는데 지금 막 실시간 끝나자마자 와가지고, 원래 저 설거지 할 때는 아예 옷통을 벗고 하든가 아니면 검정색 계열, 약간 어두운 계열을 입고 하거든요. 왜냐면 이게 막 튀어. 비눗물 막 튀고 다 튀어요 막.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근데 이제 이게 영상을 만들다 보니까 이런 것도 없지 않아 있는데 혼자 살아서 더 그런 것 같아요. 지금 혼잣말이 많아져. 그러니까 뭔가 연극에서 독백은 생각이잖아요. 근데도 전달을 하기 위해서 얘기를 자꾸 하잖아. 말이 독백인 거지 그냥 그거는 대사잖아요, 대사. 그러니까 삶이 약간 그렇게 되는 거야. 굳이 생각으로 끝내야 될 거를 자꾸 이제 말로 뱉는다든지. 뭐 내 스스로는 괜찮은데 바깥에 나가서 그러면 이제 다른 사람들이 이제 무서워할까 봐, 어머 저 새끼 왜 저래? 약간 이런 느낌으로다가 그럴 수도 있잖아요. 나를 모르시는 분들은. 그죠? 아마 벌써 놀래고 놀라셨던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분들이 혹시 제 방송을 보신다면 앞으로도 그럴 거니까 놀라지 마십시오. 자, 그러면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음에 뵐게요.